60 곱하기 60?
I don't know.
What? No!
호동이랑 너무 안 놀아주나?
근데 심해요.
응?
그 공갈 칠 때 공갈벽 몇 층 정도로 하는 게 좋아요?
공갈벽?
네. boosting 못할 정도.
이게 boosting 못할
야, 사람 있다. 시영아.
오케이.
정도니까.
잡자, 잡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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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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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잡자? 오케이. 오케이. 봤어.
내려간다. 3.
뒤에 숨어있다, 아직.
저 뒤에 있어, 뒤에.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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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한 명 컷. 오케이, 나 한 명, 피 채우고 있을게.
돌겠다. 나이스 개꿀.
한 명이 안 보이네.
야, 나 이거 물 표시 왜 안 뜨지?
형 어디신데요?
두 명 중에 한 명이 안 보인다.
아, 그거 조금씩 움직이면서 앉아서 하다 보면 보일 거예요.
아니야, 한 명이었던 것 같아. 가자.
아, 저거 신매구나.
자, 닉네임 한번.
얘, 여기 집이야, 여기 집이야, 지영아. 뭐 없어.
야, 빠졌어.
가.
신매형 점프.
야, 나 점프 못해. 빠져갖고.
지영아, 가자.
아, 형 일로 오세요.
우리가 녹화 중이야?
어.
여기, 형 여기로 오세요.
아,
너 여자랑 놀러 간다고까지 다 녹화됐어.
아, 그럴 수 있지. <laughs>
여기, 여기 아까 잠깐만요.
아씨. 여기 좋아?
내가 어디서 마셨더라? 이 집에서 마셨거든요, 제가. 잠깐만.
잘 안 떠.
네, 여기 마셨어요, 여기.
나 저기 계단 있을 줄은 몰랐다.
형님 여기.
쟤네 저기로 다니더라고.
옛날에 잘 뜨던데. 어, 여기 뜨네.
확실히 계단이, 저 새끼 근데 멍청한 거 쟤도 모르는 것 같아. 쟤 몰랐어.
계단 뒤에?
계단 사이로 그거 쏘면은 안 되는 거.
어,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존나 썼잖아.
새끼 존나 쏘던데, 계단. 총 뭐 들고 있었어?
잠깐만.
걔?
반자소.
아, 소음기 껴져 있던 것 같은데?
소음기, 반자소의 소음기.
집 앞에다가 깔아놔야겠다.
그치?
아, 나 형님 저거 제 집입니다.
귀엽더라. <laughs> 졸라 웃겼어, 방금.
봐봐.
<laughs> 계단 사이로 빽빽 쏘는데, 뭐하지?
천 좀 있냐?
그 생각.
네?
니나 천 좀 있어?
천이요? 저 집에 있는데? 가지러 가실래요? 바로 앞인데. 아, 물 들려 가신 거구나.
나 약간 오른쪽에서 맞았던 것 같아. 이상하다.
잠깐만요. 여기 천줄대.
여기까지 오면 귀찮잖아.
원래 소음기를 딱 하면 몰라, 그걸.
그냥 바로 건너편이긴 한데, 저.
그러니까 나 걔가 나한테 쏘긴 했는데 정면에서 맞은 그 느낌?
여기 목화 있다. 잠깐만요.
그게 안 났어.
괜히 들어왔다.
데니, 데니,
데니! 데니! 데니 30분 걸린다며!
따라따따라따.
데니!
30분 아니었어?
아니었어! 완전 아니었어.
저 물통 만들고 있어요.
음.
데니 안녕.
미안, 나 타임 잘 몰라.
<laughs> You liar.
시간 잘 몰라. <laughs> I told him I'd be 30 minutes. I thought the movie was 30 minutes. 내 생각에는 영화가 30분 있으면 끝난 생각이었는데 아니었다.
아, 영화 봤어?
어.
어떤 영화 봤어?
아, 아닌데? 미국 영화 많이 알아?
어, 한국에도 미국 영화 많이 해.
아니면 Hacksaw Ridge?
어? 스펠링, please, 스펠링.
다커레인지? <laughs>
아, 왜 학살 겐지라고 들리지?
나도 학살겐지.
<laughs>
아, 근데 미국하고 한국하고 영화 개봉했을 때 이름이 다 다르게 나온 때가 있어요.
어, 이름 틀리게 나와. 번역 때문에.
맞아.
아, 핵소고지.
핵서 뭐지?
전쟁, 전쟁, 전쟁하는 거, 그거.
여기, 여기.
아, 나 뭔지 알겠다. 요번에 나온 거?
형, 여기, 여기 물통.
어,
Wait, so wait, you guys watch English movies? Like a lot?
핵소,
많이 봐? 이런 그 한국 시티라 그 한국 그 뭐지? 영화 보는데 한국 영화 그 큰 봤는데 아 미국 영화 많아?
영화관, 무비? 어. 어.
어, 미국 영화 많이 들어와.
어, 많아.
많이 해.
진짜 많이 들어와.
어 진짜?
어.
English movies are really popular in their theaters.
박스 오피스. 그거.
I didn't know that. 어 몰랐어 나 그거. I didn't know that. I thought 내 생각에는 한국 영화가 그 있는 생각이었어. I thought they had Korean movies.
아, 한국 영화?
That makes more sense. How is it not fair to think that a country would be playing their own language movies?
아, 어.
뭔가 목소리가 활기차지 않냐?
어.
Yes.
<laughs>
뭐해 지금? 다들?
우리 락 캐고 있어, 돈. Stone, stone.
아, 돌? 맨날 돌. 맨날.
맨날 돌 캐지, 우리.
Always.
러스트는 돌로 시작해서 돌로 끝나는 거지.
So they have this really funny Korean saying that sounds like it essentially means in Rust you live by stone and you die by stone.
야, revenge 해야지, 우리.
It sounds cool when you say it too. 뭐지? 그 돌, 러스트에서는 돌 뭐? 한 번 더.
돌로 시작하고 돌로 끝난다.
돌로 시작해서 돌로 끝난다고.
You start with stone and you end with stone. 돌로 시작하고 돌로 어?
끝난다.
끝난다.
끝난다. 오케이.
Yes.
어렵다 이거. 그거.
총소리 나야? 아, 말 빵댕이에 꽂히는.
I thought about having Chase in on this, but
어이구.
어, 저기 있다.
I feel like the language, like Fran is already like, she dies like 90% of the time because she can't hear the language.
And then they're like, no, they can tell me to jump.
And I'm not paying attention.
So I don't jump.
I don't think about it.
No, I know. It's like, it's not really your fault.
Right, just learn the word for jump.
나 사슴 좀 볼게.
No, but I can understand.
No, they just say jump. She's not in Discord. I can add you to Discord. But even then, like, yeah, exactly.
It's all that much.
They're just so much loud.
우레, 이 베이스, 제일 큰 베이스 만들어 본 적이야?
Yes.
아니면 더 큰 거 있어?
더 큰 거 있어.
얼만큼 더보다?
이거 very small base.
Okay, so this is still a very small base in their eyes. This is still a very small base. They love it.
데니, 우레 진짜 베이스 들어가면은 데니 길 잃을 수도 있어.
Okay. Oh.
길 헤맬 수도 있어.
He's saying what?
그러니까 길 lost, lost.
길 무슨 뜻인데?
미로, 미로.
You lost.
He says I get lost in Ure's real base.
You how you in the house?
<laughs> 어.
Lost. 잃어버려.
이 생각 뭐 못 나갈 것 같아?
Lost. Very very big.
How many foundation? 몇 개? 몇 개가 몇 개?
Foundation 몇 개 들어요?
몰라, 모르겠어.
거야?
He said they don't know.
한 60 곱하기 60?
I don't know.
What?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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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ar, liar.
No! No way! Bullshit!
형,
Liar, liar.
Bullshit!
60 곱하기 60이면
Liar.
He said 68 by 68.
형, 지구본보다 더 커.
아니야, 진짜 있어.
<laughs> I know. Come on, they're saying bullshit.
외부까지 합쳐서.
Hold on, hold on.
아, 외부까지 합쳐서 그렇게 되겠다.
아! 아! 아!
어야, 저 집, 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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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집 앞, 집 앞, 형 집 앞.
반자소, 반자소. 형 집 앞에요?
나오고 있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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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케이, 저도 갑니다.
Which side? 문으로 나가면 what side? Left, right? 문으로 나가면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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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앞에, 바로 앞에 정면, 정면.
Straight.
Right in front of the door?
형 지금 피하고 있어요, 저.
Jump, jump? Is that us?
얘,
Oh.
우리야, 우리야.
형 집이 아닌데, 이거 딴,
누구야, 우리야?
점프한다.
어디에 죽었는데?
점프!
딴 데서,
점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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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One head, one head, one head, one head.
돌아가고 있어?
도래벽 뒤, 도래벽 뒤.
오케이.
도망간다.
점프, 저거 도망가는 사람 점프, 점프!
저
왜?
외부 도망간다, 외부 도망간다.
도망간다. 외벽 깔고 도망간다.
펌슨 누구야?
아, 누구야?
아, 우리 팀이구나.
Comes of me.
아, 여기 우리 팀, sorry, sorry, sorry. 나.
한 대, 한 대 더. 집 뒤, 집 뒤.
형이가 나 때려!
집 뒤, 나무 뒤.
컷, 컷!
Nice, nice.
컷! 아, 나 여기 우리 집인 거 몰랐어, 몰랐어.
내 태.
커트 죽이는 거야? 그 말이?
Yes, cut, cut is down.
Cut means down?
컷, 컷.
Okay.
거기 제 템 있을 거거든요.
It's so funny.
좀 가죠.
반작은 누구 거지?
People come around, like, and like a guy will be hanging out
내 거.
매그넘 있지 않아요?
by himself, and then if he dies, like
검은색 내 거.
매그넘 없어.
14 <laughs> people just run out in one direction and make sure they die. <laughs> And they come back.
여기, 야, 템 좀 수거 좀, 여기.
It's fun, honestly.
아니야, 내 형,
총 한 번만 놔주세요.
어디, 어디?
할 거야.
It's like hunting with a big group of hunting rabbits with a big group of
여기, 잡은데, 잡은데.
총 한 번만 놔주세요.
people.
거기.
오케이, 내가 다시 갈게, 거기로.
나 무릎
여기, 여기, 여기.
아, 아, 처치, 처치?
집 뒤, 집 뒤.
No?
어? It's me, it's me.
저 물 쓰다 죽었다.
Oh, okay.
야, 그건 없어.
어디?
그 영화 내가 말했던 거 봤어? 봐봤어?
No.
본 적 있어?
내가 챙길게.
No, no, no. 검색하니까 나왔어. 그냥. 이번에 개봉했다.
그 나온 거 알아?
한국에서는 2월 달에 개봉했대.
어?
한국에서는.
무슨 말인데?
나 튕겼나?
개봉, Open.
Open, open.
Movie open.
Movie open.
어, 이따가 나와?
아니, 이번에 나왔대. 2월 달에 나왔대. 한 달 전.
January favorite, favorite open.
One month ago 오픈했대.
채영아, 그, 횃불 원신 옆에 있으면 죽여.
모르겠어, 모르겠어.
죽여갖고 그, 아, 됐다, 됐다.
I don't understand what you guys are saying. <laughs> Yeah.
극장. 극장 몰라? 극장 뭐냐, 영어로?
저 몰라.
물통 줘! 나 물 옮겨야 돼.
근데 극장을 뭐라 하지?
Theater, theater, theater.
Movie, theater?
어?
시네마 아니에요? 시네마 아니에요?
Theater, theater. You know?
Sea otter?
영화관 말고.
What?
Theater?
Sea otter. Sea otter, 그거. <laughs> I don't think that's what you're trying to say.
왜?
He's saying sea otter when we're talking about movies. I don't know what he's trying to say.
Theater? Theater.
No, not oh, theater?
Theater.
Oh.
Theater?
I thought you were saying sea otter.
Theater.
아, 형 발음 많이 읽었어요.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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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orry.
<laughs> I was like, what is he going on about? Theater more.
바로 뒤치기 당하네.
Theater more. Theater where?
거기서 영화 나오잖아.
Oh.
그게 한 달 전에 나왔다고. 그 영화가.
Oh, one month ago?
Yes. 야, theater이 해달이야, 해달.
Or comes in one month.
해달이 뭐야?
아니, 그건 내가 뭐 알 필요가 없어.
수달이요.
내가 그거 알
어?
형, 근데 시네마라 하지 않아요?
필요 하나도 없어.
영화관은?
어, 시네마는 알아. 시네마 알아.
네.
어, 시네마.
여기 도둑놈 뭐냐?
형 총 들어왔어, 여기. 형, 이거, 얘가 먹은 거.
그 고품질철 꺼진 거 몇 층이에요? 구워진 거?
그, 맨 위, 그러니까 무기 상자.
형, 이거, 나 많이 들고 왔어.
맨 위에?
아니, 무기 있는 쪽 알죠?
1층?
아이씨, 물 나르다가,
아니, 아니요.
예.
5층인가, 그치?
1층.
형 많이 들고 왔지?
무기 있는 5층일걸요?
아, 이거 톰슨 고쳐야 돼서.
5층, 5층 거처방일걸요?
오케이.
형, 이것도, 형, 이것도.
3층.
5층인가 7층 거처방일걸요? 5층
오케이. 4층. 나 톰슨 고쳐야 돼.
제니, 같이 farming 가자.
알죠.
Go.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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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지금 우리 stream 하고 있는 거야?
No, no, no. 나 record 하고 있어, record.
어, 오케이.
Always record.
어, 오케이.
Always.
Always record?
Yes.
아.
3층. 꿀잠은 뭐야, 꿀잠? 아, 여기.
그냥 잠수 타라고 하는.
아, 저거를. 아, 나. 숙면은 뭐야, 숙면.
거기도 잠수 탄대.
아, 왜 이딴 방을 만들어놨어요, 우리?
이딴 방이라니.
근데 이런 방을 뭐하러 만들어놔, 숙면, 꿀잠.
오히려 그런 방에서 자면 그 자기 몸에 나무가 가득해지는 현장을 볼 수 있거든요.
형, 여기, 여기, 형.
어?
아, 형 창고에 넣어놓을게요.
어,
돌멩이. 목탄 창고에 돌멩이 1500개 넣어놨어.
오케이.
어이씨. 못생겨가지고 나선 수리검! <laughs>
이게 맞는 게?
어,
어?
뭐 던진 거?
왜,
총은, no, no. 아이, 총은 비겁하게, 에이.
어?
여기 있는 거 왜,
뭐 뒤에 메고 계신 거 보니까.
예? 아, 뒤에 메고 있는 거, 이거는, 곡괭이.
어,
Where?
Pickaxe, pickaxe.
아닌데, 이거 톰슨 같이 생겼는데?
아, 아닙니다.
여기 위에 있는 게 roof 왜 어?
Enemy, enemy, enemy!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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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야, 우리 집 뒤, 우리 집 뒤쪽, 우리 집 뒤쪽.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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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우리 집 뒤쪽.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한 명, 한 명, 관자소. 저기, 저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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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무장 뭐예요?
몰라, 못 봤어. 제대로 못 봤어.
어디로 간대? 어디로 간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건차도 줘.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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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No down, no down, no down, no down! 외벽 뒤에 있어, 외벽 뒤에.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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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Nice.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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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뒤에, 나부터 살려줘. 뒤에.
너, 아, 너니?
안 죽었어.
니가 나 쐈냐, 혹시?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닌 건, 아니, 나 아니, 아니,
형 반자고한테
아,
말, 나 죽였어.
죽었잖아요, 우리.
아, 존나 빨리 열심히 나갔는데.
뭐, 어디서
<laughs> 벌써 끝나다니.
야, 이 새끼 왜 이렇게 무장 많이 들고 와.
뛰어내린
아까 방금 죽었던 애야, 얘.
방금 죽은 애.
아, 존나 열심히 뛰어왔는데. 아, 5층에서 빨리 내려왔는데.
뭐, 어디서
You die?
아니.
어디서 죽었어, 우리는?
나? 어, 어,
Danny, you die? Where, where?
오른쪽에 있던 것 같은데.
여기, 어,
건차 옆에 쪽에 있었어요. 건차 우측.
어디지? 어디지? 모르겠어.
보라색 티 찾으면 될 것 같은데.
쟤 어디에 죽였는데?
저기 원팀 하나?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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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데니, 여기 있네.
오케이.
Here.
우리 팀 점프! 오케이.
물 들어가고 있어.
어,
아이템 기부 많이 해주네.
진짜 많이 주네. 데니, come on.
어디에, 몰라. 나
여기,
총 한번 쏴줘,
몰라.
여기, 여기, here.
우리야. 총 한번 쏴줘. 오케이, Come, come.
어, 오케이.
예, 예.
<laughs>
한 번이 아닌 것 같잖아.
데니!
예.
어, 얘 반자동 소총에 레이저 달고 있어. You like laser.
<laughs> 오케이.
내가 change 했어.
알았어.
아, 열심히 뛰었는데 다시 이제 5층 가야 돼?
오케이.
톰슨 고치러? <laughs> 아, 귀찮아.
딴 총 들고 와, 지영아.
그럴까? 다른 사람이 고치라고 하고 난 따충 들고 와야겠다, 그러면.
내가 반자소 줄게.
다른 톰슨도 있어요.
예, 엠파 줄까, 엠파?
이번, 네, 엠파. 이번 엠파 한번 써봐야겠다.
예, 왼번 차, 밖에, 아예 밖에, 아예 밖에.
아, 수제기간 단총 쓸래요, 저. 안 만들어져 있으려나?
그거 안 맞는
없어, 없어.
똥쓰는데 외국도 없는 건 우리 집에 버리는 거야.
아, 그래? 그러면 수제, 바꾸죠? Trade.
그래.
Why?
밖에 있죠?
이거,
나 아니야.
저 밖에 나왔어요.
이거 바깥에 있는 거 two copper 안에 있는 거 왜 이렇게 만들어?
여기요.
뭐?
위에다가 roof 넣고.
가는 김에 총알도.
이중. 그니까,
아, 뭐야.
이거.
C4 더 많이 쓰게 하려고.
Flashlight, flashlight.
두 번 쓰라고.
톰슨에 달려있는 거 다 빼줘요.
그니까, 원래, 한 개면,
총알도 줘요. <laughs> 총알도 줘요.
roof는 자원이 적게 들기 위해서 하는 거고.
<laughs> 네, 톰슨에 달린 muzzle booster도 줘요.
조용히 좀 해봐!
오케이.
아,
아니, 근데 이거 muzzle booster 부셔주면 되지?
데니한테 설명하고 있잖아.
오케이, 괜찮, 괜찮.
데니, 그니까, C4 더 많이 쓰게 하려고 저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아, 오케이.
Cupboard 먹기 위해서 C4 4개 쓰라고. Pro C4.
그 뭐지? Muzzle booster는 못 고치지, 우레야.
고칠 수 있어요. 고칠 수 있어.
아, 그래요? 아, 그럼 뭐, 아,
근데 고치는 것보다 새로 만드는 게 효율이 좋아서 안 고쳐.
재료가 뭐가 더.
뭐야, 저, 우리 집.
어? 오케이!
또 왔어, 또 왔어?
간다, 간다!
둘.
내 거다!
와.
어디, 어디? 나 갈게.
우리 집 앞에.
아, 죽었어. Down.
One down?
I'm down.
오케이, 저기 두 명 있다.
아, 뭐야. 아, 데니가 죽었다. 데니가 죽었다. 두 명, 두 명이야, 두 명이야, 두 명.
One down, one down, 잡았어, 잡았어!
천천히, go, go, go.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오케이, 오케이, 나 피 채운 중.
우리 누구누구 있어? 어디?
나 위로 이제 산 올라갔어. 외벽 쪽, 나는.
와, 나 저거, 아까 죽었던 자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체크, 체크.
아, 쟤야? 오케이, 오케이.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있어.
어디, 어디? 집 뒤, 집 뒤, 집 뒤?
아니, 아니, 집이 아니야. 바로, 오른쪽, 오른쪽.
아, 나 다운, 나 다운, 나 다운, 나 다운. 봤어.
잡았어, 잡았어. 또 잡았어.
하나 더, 하나 더.
Last 하나, last 하나.
잘 쏴.
하나 있다, 하나 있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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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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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컷, 컷, nice. 자, 나 잠깐만 바로 키 빼먹을게. 여기.
얘 또 다른 애인데?
아, 저 고수예요.
야, 근데 존나 잘 쐈어, 쟤네.
저를 믿으세요.
나 돌자마자 헤드 다다다다 맞고 바로 뒤졌어.
나 씨야, 직선을 두 대 <laughs> 계속 와.
할게. 주변 경계할게, 나.
와, 나 톰슨 터진다, 이제.
Nice.
아,
아, 이거 누가 준 겁니까? 이거 저한테 총, 이거?
<laughs>
내 템.
누가 준 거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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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야, 뒤쪽! 집 뒤!
또?
오케이, 집 뒤, 오케이.
아, 나 총 터진다, 이제.
파밍하고 있다.
저 외벽 쪽.
어디?
원형집 뒤쪽이야? 야, 너 아니야? 저.
야, 나 다운, 나 다운, 나 다운, 나 다운. 10년개 바로 앞에 있어.
오케이.
조심해.
어디?
아까 걔네야. 아까 걔네야. 아까 걔야. 한 명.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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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 컷.
Nice.
Bring down!
총알, 야, 톰슨 빼고 내 거다, 이거.
Down!
살려줘! <laughs>
Pick up 해주고 있어.
어디, 내가 해줄게.
와.
나 50초.
해줄게. 얘인가?
얘 주사기 봐봐, 와.
야, 잠깐, 아이템 존나 많아. 아이템 존나 많아. 빨리.
아, 미안, 미안. 아, 미안. 잠깐만. 아, 아이, 잘못
야, 저기 에어타?
매도
봤어. 아,
아, 아니.
아까부터 나만 죽여.
잘못 봤어. 아, sorry, sorry.
Thanks, Annie.
You're welcome.
죽일 거예요, 매도.
아니, 아이디 잘못 봤어, 방금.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앉아줘.
템 좀.
이제 좋은 총 넣어드리겠습니다. <laughs>
나 30초.
점프, 여기 점프, 형.
데니, 아이템 먹었어?
아, 나 지금 내려가고.
야, 템 먹어줘, 여기.
이거 베이스 누구 거야? 안에?
우리 거, 우리 거.
어, 오케이.
심야, 심야, 심야 uncle base.
아이베!
형님, 형 제가 loot했어요. 여기 드릴게요.
총소리다.
예, 여기, 템 좀 먹어줘, 여기.
총소리다.
여기. 형 집.
제가 loot해서 드릴게요, 형. 여기.
형 주사기도 넣어놓게 좀. 야, 근데 인원 꽤 되나 보네, 얘네. 꽤 쏘네.
귀엽네, 얘네. 자꾸 오네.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야, 내 코트 어디냐, 미나.
네?
꿀잼.
어떤 거요?
형 시체 여기 있어요. 형 물 되게 많이 들고 있네.
아, 있어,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형 이렇게 물을 많이 들고 있어요.
아, 나 지금 물 옮기고 있었어.
물 하나는 제가 좀 많이.
아, 물 채우려고, 씨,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죽이잖아.
재밌게 해주네, 쟤네가.
이거 쳐가서.
그, 00700 쓰시는 분이 심야님이에요?
어킹.
집 구경시켜주세요.
내 템 빨리.
뭐를 구경시켜줘, 또.
내 템 안 먹었지?
제가 loot했어요.
너 어디 죽었는데?
내 템 looting했어?
형 원시인으로 죽은 건 원시인으로 죽었던 건 loot했는데 딴 건 모르겠어요.
그거 말고 저 멀리 내 거 씨바 좆됐다. 나 총 2개 있었는데 반자소.
가보자. 애들 다 죽여서 아마,
나 저 집 뒤에 있는데 아마 먹고 쬐을 것 같은데 얘네.
Seven. Huh? Maybe not.
그렇게 빨리 먹고 떼진 않아.
Okay.
네, 웬만하면 다 죽였을걸?
심형님 여기
아, 여기 집에, 아, 맞아, 맞아.
먹고 쬐네 여기.
너 여기 있어.
얘네 완전 내 거 다 먹었네.
Huh?
오.
You take the trash?
그거 내가 챙겼을걸?
The trash has been out for like 3
맞아,
아, 아닌데.
days.
아, 여기 내가 챙겼어.
이거.
우리가 챙겼어, 이거.
열어주십시오.
아, 다행이다. 그럼 반자서 2개?
이거 아까 우리가 챙겼어. 어.
반자서 2개였는데?
형 먹고 가라, 미나.
야, 소음기단 반자서 먹은 사람.
여기
소음기단 반자서 먹은 사람.
나 안 먹었어.
소음기 단 거 먹었, 소음기 아닌데 레이저인데? 이거? 뭐지?
우리 팀이 아까 두 명 여기 서 있어가지고 먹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우리 팀 아닌가 보네.
제가 반자소를 2개 먹긴 했는데 소음기는 아니에요.
나 톰슨 먹었는데 어디서? 아, 걔한테 먹은 게 아니야?
아씨, 머즐 버스터 뿌가졌어. 집에서 정리하고 가.
아, 야, 또 왔다, 또 왔다!
또?
바로, 아, 깜짝이야.
아, 원신, 원신, 원신.
렉 걸려가지고 죽을 뻔했네.
어디, 어디, 어디?
어,
야, 얘.
아, 다운, 다운.
잡았어, 잡았어.
알았어. 아,
잡았어.
어.
얘 자꾸 템 갖다 줘.
<laughs> 야, 이제 무게 점점 하향되고 있어, 이 새끼. <laughs> 존나 웃겨.
<laughs> 장비는 이미 다 없어, 얘는 이제.
아, 좋다.
How do you make it in Discord so you can hear and not die?
외도님 그거 티 이쁜데 벗어봐요.
Huh? They'll just say jump.
여기요.
야, 근데 집 어디야?
They say jump.
왜 저 뒤쪽에 산대 이번에?
제 거 드림.
우레, 내, 우레.
여러 개 아니야?
야.
내 여자친구 여기 들어오시면 괜찮아? 그, 점프를 들 때.
어?
그, 내 여자친구 여기 디스코드 안에 들으면 괜찮아? 그, 점프 들 거.
어, 당연하지. Of course, 당연하지.
아, 당연히, of course. 당연하지.
당연하지.
잠깐.
Welcome, friend!
총 쏘는 거 나야, 총 쏘는 거.
아이,
Discord here. Here, Discord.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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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아, 했어, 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h, you don't know how to use that then.
아니네.
Hold on.
Muzzle booster 그냥 고쳐 쓰는 게 낫네.
I'm gonna send it to you. I'll send it to you on Facebook, okay?
아, 고철 5개 필요하네.
Can you not look at Facebook on Justin's computer?
Can you not type onto Discord and on Justin's Discord?
Well, oh, you, oh, okay.
왜 아무도 나 칭찬 안 해줘? 내가 지금 다 캐고 있어.
잘했어, 지영아. 너밖에 없었어. Nice. Very good job.
<laughs>
Go to the confidence.
정말 대단하잖아.
아, 근데 진짜 잘했어.
근데 내가 진짜 다 잡음, 방금.
인정.
저는 집에서 템 쇼핑 중이었는데.
Hear them? You're good.
뭐야, 이거 문 안, 아,
내 아이템 다 뺏겼잖아, 근데!
아, 근데,
아이템 저거, 아씨.
아니, 근데 겉보다 고품질철 어디 있는지 알려줘. <laughs> 안 보여.
몰라, 찾아야 돼.
매도님 올라와 봐요. 여기 있네.
예, 저 올라왔어요.
여기라고요, 여기.
아, 거기에요?
아니, 바로 말했잖아요.
아, 뭐야.
여기 바로 앞이라니까.
나 맨날 문 있는 곳 찾았잖아.
여기를 못 찾아요.
Hello! Hello, Fran. Hello. <laughs>
Hello. 되게 오랜만에 듣는 목소리 같아.
I think you're muted. Is that just to me? No, you're muted on Discord.
Oh, yeah, but I'm
그, 프란, 그거 깔아줬어?
Huh? Oh, that's what you're saying. 어?
백 깔아줬어, 백?
어, 있지, 있지, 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muzzle booster 고치러.
버전 하나 만드는 게 낫지 않아요?
왜요? 어차피 muzzle 고품질철 이렇게 12개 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나 유황
10개.
필요할 때마다 네다섯 번 쓰잖아요.
아니, 괜찮, 괜찮.
한 줄 반 정도 캤으니까 좀만 쉬다 올게, 얘들아.
뭐야.
야, 한
이마!
어디가?
줄만 그거 두 번 나가면 캐는 거 아니야?
뭐 인정합니다.
가지마. 이리 와.
쏘네. 또 총 쏘네. 멀리 쏘네.
데니, 같이 돌 캐러 갈래?
Yes.
사람 잡을 겸?
알았어. Yes.
오케이.